그때 열한 제자는 갈릴레아로 떠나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산으로 갔다. 그들은 예수님을 뵙고 엎드려 경배하였다. 그러나 더러는 의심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가가 이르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오늘 전교주일이고 에, 새로운 예비 신자 교리가 시작된 날입니다. 오늘 여러분 보시기에 오른쪽에 이렇게 함께 계시는데 오늘 모두 몇 분이시죠? 열한 분 오셨어요. 어, 여러분들 일어나면 곤란하니까 여러분들 좀 뒤통수가 따갑겠지만 모두 환영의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네, 너무 반갑고 전교주일에 이렇게 열한 분의 에, 새로운 분들이 오시니까 너무 좋아요. 열두 명이면 열두 제자인데 유다스가 미리 안 왔나 봐. 그죠? <laughs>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는 도움을 받던 나라에서 도움을 주는 나라로 확 바뀌었어요. 특히 선교의 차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전 세계에 우리 한국의 선교사, 즉 사제, 수도자, 선교사들이 얼마나 많이 나가는지 몰라요. 세상의 오지에 나가요. 오지. 그런 점에서 우리는 기도로 어, 선교사의 직무를 우리가 도와드려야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구체적으로 오늘 오신 열한 분 정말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또 처음에는 낯설 수 있는데 같은 형제 자매고 하니까 여러분들 또 미리 말씀드리면 시간 더 드릴 테니까 어, 초대해 주시면 또 예비자 교리반에 합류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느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땅에 오셨죠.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그 사랑을 세상에 전하십니다.
하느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은 교회를 통해서 전하시는 거예요. 교회가 누굽니까? 우리 모두죠. 교회의 식구들인 우리가 세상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방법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복음을 선포하셨는데 전교주일이라고 하지만 오늘 미사는 민족들의 복음화를 위한 미사예요. 복음화. 복음화가 전교의 핵심인데 그 복음화의 복음은 성경 말씀의 복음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성경 말씀의 근본 메시지는 뭘까요? 오늘 첫 시간에 제가 성호경을 말씀을 드렸는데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바로 으뜸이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꼴찌가 되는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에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너희끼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복음화라고 하는 것은요, 복음을 산다고 하는 것은요, 세상의 권세나 세도나 왕들이 누리는 그러한 권위적인 권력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으뜸이 되고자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바로 꼴찌가 되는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십자가가 꼴찌가 되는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을 섬기라고 하는 것이 복음화의 핵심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도 너희가 내 형제들인 이 가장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거라고 했거든요. 가장 작은 자와 예수님 당신을 동일시한 거예요. 그런 점에서 여기서 가장 작은 자는 제가 가장 작으니까 나가 예수님이겠네. <laughs> 예, 여러분 웃을 권리가 있습니다. <laughs> 괜찮아요. 그런 점에서 말씀하시는 섬김과 가장 작은 자가 자신이라고 하는 것은 복음의 핵심인데 그걸 바로 우리는 겸손이라고 해요. 겸손. 겸손입니다. 겸손이 복음을 살게 하는 거예요. 겸손은 바로 하느님을 전하기 위한 핵심적인 복음의 요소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남들 앞에 나설 때 거만하거나 화려하거나 자신을 내세운다면 그것은 잘못된 방법을 선택하는 겁니다. 세례를 받은 다음에도 그런 습관이 남아있다면 복음화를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과 같은 참된 겸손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기도를 하는, 다시 말해 기도라고 하는 끈을 복음에 매어 살고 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기도는 그런 점에서 하느님의 품 안에서 쉬는 것이고 만족하는 그 삶 자체인 겁니다. 하느님을 참으로 원하는 사람은, 하느님과 함께 살기로 원하는 사람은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겸손과 기도가 하느님을 향하는 우리 모두 예수님처럼 하느님을 사랑하는 걸 얘기합니다. 하느님과 함께 그분의 또 다른 이름이 바로 사랑이에요. 따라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겸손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또 다른 이름인 사랑을 품고 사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고, 그게 바로 복음이죠. 사랑으로 생각하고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참 선교사예요. 여러분, 오늘 대전 주, 교구 주보에 삼 면인가 사 면에 칠레에서 사목하는 우리 대전교구 김동진 사무엘 신부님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저도 몇 해 전에 칠레 신부님 사목지를 방문했는데 우리나라랑 너무 사뭇 달라요. 오늘 여러분 시간 됐을 때 한번 읽어보세요. 너무너무 사랑의 현장에서 신부님은 기쁘게 살아갔어요. 우리랑 완전히 달라요. 그런 점에서 우리는 세상의 선교사들은 악을 향해서 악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악에 의해서 상처받은 사람에게 희망을 주고 악을 쳐부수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로 어려움이 있지만 사랑을 나눈다는 것은 굉장한 그 사람의 본 모습대로 살게 하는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 우리는 사랑을 살아가는 선교사가 이 지역에서 살 수 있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요즘 세상이 너무너무 걱정할 게 많습니다. 바다도 그렇고 땅도 그렇고 기후 문제, 온난화 문제 몸으로 느끼죠. 이러한 우리 모든 민족들, 국가 서로의 겸손하지 못한 모습이 이 세상을 이렇게 이 지경으로 만든 거예요. 경쟁하는 사회, 힘의 논리가 세상을 지배하며 지구촌에서 전쟁이 벌어지고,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들은 그래서는 안 된다. 근데 아이러니하게 그리스도교 국가가 그런 부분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책임을 지는 부분에 자유롭지 못해요. 주님께서 말씀하신 너희들은 그래서는 안 된다. 이 부분이 정말 우리한테는 자유로울 거예요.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인류가 화합하지 못하고 스스로 상처를 내는 삶, 한 사람 안에 새겨진 무한한 욕망으로 인해서 하느님의 창조하신, 바로 하느님이 창조하신 이 땅은 너무나 아프고 다치고 폭행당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너무 무겁죠. 이 가운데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다시 근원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다시 근원인 겸손으로 들어가고 다시 근원인 사랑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바로 첫 번째는 겸손으로 돌아가고 기도로 양식을 삼으면서 사랑의 빛을 등대처럼 비춰주는 삶이 선교사의 삶을 사는 거예요. 비록 반딧불 하나하나는 약하지만 우리는 자신이 작다고 생각하지만 그 작은 반딧불이 수백만, 수천만이 서로 모아진다면 세상은 그 빛을 통해서 하느님의 사랑 안으로 모아드릴 겁니다. 나는 작지만 우리는 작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복음 말씀에서 너희는 세상 끝날까지 복음을 전하고 언제나 주님이 함께 있겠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오늘은 더러는 의심하는 사람이 있다고 그랬어요. 의심은 바로 믿음의 반대예요. 복음서는 끊임없이 믿음을 얘기하지만 믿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두렵기 때문에 그래요. 두렵다고 하는 것은 의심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의심과 두려움은 동의어거든요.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온갖 두려움과 의심 속에서 믿음으로 일어납시다. 예수님이 우리를 벗으로 삼아 주셨으니 우리도 예수님을 벗삼아 그분과 함께 기쁘게 그리고 함께 슬퍼하며 사랑하며 우리가 이 시대의 복음화의 여정을 함께 가십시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모든 교우 여러분, 예수님을 벗삼아 그분이 선사하신 구원의 은총을 사랑의 빛으로 살고 또 살아내기를 오늘 주님께서 축복해 주십니다.